이제 가라. 출애굽기 3장 9절 말씀입니다. 이제 가라. 이스라엘 자손의 부르짖음이 내게 달하고 애굽 사람이 그들을 학대도 내가 보았으니 이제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너에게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리라. 아멘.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이스라엘 자손의 부르짖음이 하나님께 도달하고 또 하나님께서 그것이 사실인지 보고 나신 뒤에 응답을 주십니다. 삶의 어려움이 다가와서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는데 그 기도를 포기할 정도까지 가게 되었을 때 응답을 해주심을 몇 번이나 보았습니다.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계기가 인생의 고난이 극에 달했을 때 주님을 만나는 경우를 보게 됩니다. 만사형통하고 잘 나갈 때는 하나님까지도 불쌍하게 보일 정도의 교만을 가지게 되는 것이 인간의 죄성일 것입니다. 그리하여서 풍족한 삶을 살 때는 헌금을 하는데도 하나님께 용돈 몇 푼 주는 것처럼 거드름을 피우기도 하고 사람들을 안아 무인격으로 대하기도 합니다. 어제 목사님 말씀에 하나님을 우상을 섬기듯이 하면 안 된다고 하였습니다. 가만히 생각해보면 성령의 역사와 악령의 역사가 닮은 점이 많이 있습니다. 성령 충만함과 술 취한 것과도 닮은 것이 많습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것과 우상을 섬기는 것도 닮은 점이 많습니다. 그러나 인생의 고난이 닥치게 되면 하나님께서는 상한 심령을 받아주시고 돌아온 탕자를 품어주시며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맡아주시는 좋으신 분이시지만 우상은 아무것도 할 수 없으며 우상을 가지고 돈을 벌던 사람들은 모두 떠나버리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부르짖음에 귀 기울이시고 모세를 불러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 땅으로 이끌어내려고 계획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요셉을 통하여서 야곱의 가정을 구원하게 하시고 모세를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할 계획을 세우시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온 인류를 구원하시기를 원하십니다. 오늘도 메마른 광야 같은 세상에서 홀로 살아가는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인들의 부르짖는 기도를 들어주시고 성령을 보내주시는 하나님 아버지께서 함께 하시고 계심을 믿습니다. 삶의 평범한 떨기나무에 나타나시어서 말씀해 주시기를 네가 서 있는 곳이 거룩한 곳이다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내가 하고 있는 사업장이 거룩한 곳이며 내가 있는 그곳이 거룩한 곳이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거룩한 곳에서 신발을 벗고 성령님께서 이끄시는 대로 행해 나가는 자녀가 되어야 한다는 교훈을 받게 됩니다. 예배를 참석하여도 무슨 말을 들을 때나 심지어 설교를 들으면서도 내 마음에 들지 않을 때는 안 좋은 마음이 생길 때가 있습니다.
먼저 내 마음을 잘 다스리는 것이 신발을 벗는 일일 것이며, 비록 광야에 외로이 살아가는 존재처럼 보이지만 언제든지 주님께서 말씀해 주시면 그대로 실천하는 삶이 신발을 벗는 일일 것이며, 특별히 오늘 말씀을 통해서 고난을 당하며 부르짖는 지체들을 잘 인도하고 도와주어야 한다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실천하는 삶도 신발을 벗는 일일 것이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9절 말씀에 이제 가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이제 신발도 벗었기에 신발도 없습니다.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라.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 서리라 라는 찬송처럼 주님보다 앞서지도 말게 해주시고 주님께서 말씀해 주시는데 뒤처지지도 않는 모세와 같은 인생이 되기를 소원해 봅니다.